풋풋한 세 남자의 고품격 축구방송 풋내기!
내기!
어? 아.
아, 네.
아!
참 맞추기 힘들어요.
네.
네, 우리 노우진 씨가 정글에서 돌아오고 아주 그냥 얼굴이 많이 탔어요.
아, 많이 탔죠.
네.
그나마 지금 색깔 좀 많이 돌아왔고, 예, 뭐 한 이틀 되니까 돌아오더라고요.
아, 그래요? 며칠 만에?
제가 약간 피부톤이 좀 귀공자 톤이잖아요.
뭐라고요?
예.
네.
그래서 금방
뭐라고요?
아니, 그리고 노우진 씨가 지난번 정글 갔 때는 보면은 갔다 오면은
돌아오더라고요.
네.
살이 쏙 빠져서 왔거든요. 이게 금방 돌아온 거죠?
진짜 못 먹었는데 오자마자 막 짠 거 위주로 먹으니까요.
네. 네.
금방 올라오더라고요. 예, 예.
아, 역시 사람은 그 돌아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서.
맞아요. 그럼요. 그 전문 용어로 구조 본능.
아, 그건 집에 가는 본능 아니에요?
요, 그냥 요요라고 그냥.
그 비슷한 얘기 아니에요? 예, 요요 현상.
네.
예. 그렇게 처음부터 저를 이렇게 사면초가로 밀어붙이십니까?
아.
아, 그래요?
예, 첩첩산중이네. <laughs> 네.
아, <laughs> 참.
자, 지지부진하게 않게 빨리 진행하시죠.
좋습니다. 사자성어의 달인이신 우리 노우진 씨와 함께하고 있고요.
네네. 네.
자, 주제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뭐 굉장히 이 선수가 굉장히 좀 고뇌에 빠져 있죠.
네.
고뇌에 빠진 메시, 바르샤에 남아야 한다? 아니다. 떠나야 한다. 네. 지금 리오넬 메시가 계속 기사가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팀에게 마음이 좀 떠난 듯한 그런 마음이 좀 있어요.
네.
많이 떠났죠.
떠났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기사 떴던 거 보면 사실 바르샤 팀 내부에서도 그런 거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있는 선수가 있었어요.
네.
메시가 너무 선수 이상의 권력을 쥐려 한다.
어떻게 보면 감독보다 위인 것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사실 메시의 그 영향력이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네이마르가 떠났을 때 솔직히 메시 입장에서 네이마르는 붙잡아 주세요 얘기 분명히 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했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못 지켜줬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메시는 사실 화가 좀 난 상태예요.
마음이 좀 떠났을 수 있죠.
네.
그렇죠.
마음이 떠났을 수 있어요.
많이 화가 난 상태일 수도 있고, 바르샤 하면 메시잖아요, 사실.
네. 네네.
근데 네, 메시가 없는 바르샤, 이게 상상할 수 있을까요?
이콜이죠, 이콜, 진짜. 네.
야, 지금 호날두가 아직 건재한 레알 마드리드가 있는데 그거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유일하게 지금 바르샤의 메시, 이 양강체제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여기에서 네이마르가 빠졌는데 메시까지 떠난다. 야, 그럼 사실 바르샤는 제가 볼 때 2위, 3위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약간 고민해야 될.
그리고 뭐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축구 기사 많이 보실 텐데, 바르샤에 대한 기사가 요즘에 굉장히 많이 뜨잖아요.
네.
아, 많이 뜨죠.
구단 수뇌부의 그 비판적인 그 여론이 엄청나더라고요.
네.
네.
최근자. 네, 오늘 녹화일 기준으로 최근 기사에 보니까 또 네이마르에게 소송을 걸었어요.
네.
바르샤가.
그렇죠.
무슨 보너스 가지고 소송을 걸었더니 메시가 또 SNS상에 같이 수아레즈와 네이마르와 메시가 함께 어울려 있는 사진을 올렸는데 그게 어떤 의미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소송이 터지고 나서 그걸 올린 걸로 봐서는 네이마르와의 더 그 의리, 끈끈한 바르샤의 약간의 바르샤의 치졸함을 비아냥거리는 듯한 그런 뉘앙스가 좀 느껴졌단 말이에요.
네. 오히려 더 편을 들어줬다. 좋아요. 지금 메시가 지금 약간 마음이 떠난 상태인 것 같기도 하고, 이적설이 좀 불거진 게
네.
네.
EPL의 맨시티란 말이에요.
그렇죠. 뭐 과르디올라 감독이 어차피 부임을 한 상태고 맨시티가 돈에서는 어디 뒤질 만한 팀은 아니니까 뭐 충분히 메시를 데리고 오는 시나리오를 생각할 수가 있죠.
네. 네. 아이, 그럼요. 네.
어차피. 그리고 지금 축구 시대가 그렇잖아요. 호날두와 메시의 시대라고 봐야 돼요. 한 10년, 20년이 지난 다음에 보면 그 당시에 2000년대는 2010년대는 호날두와 메시 시대를 우리가 살았구나라고 얘기를 할 텐데 호날두에게 있는데 메시에게 없는 것은 역시 다른 리그를 경험했냐 아니냐의 차이거든요.
그렇죠.
물론 메시도 유스팀에서부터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이 바르셀로나가 지금 한 7, 8년 정도의 이 시기는 유스팀을 잘 키워왔고 그리고 그 선수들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트로피를 들어 올렸잖아요. 그런데 레알 마드리드는 꾸준히 그래도 좋은 선수들을 영입을 했었고 바르셀로나는 좋은 선수들을 키워냈고 근데 이제 네이마르를 팔면서 돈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많이 들어왔죠.
근데 사실 바르셀로나 팬들 입장에서는 뎀벨레나 쿠티뉴가 눈에 차겠어요?
안 찾아.
네이마르가 나갔는데 그렇다면 이제는 써야 될 때가 온 거잖아요.
그렇지. 네.
근데 바르셀로나가 지금 이 두 선수를 영입하는 것조차도 물 흐르듯이 되지 않는다는 말이죠.
네.
그렇게 본다면 메시 자체도 이제는 30살이 됐거든요. 이제는 더 이상 더 미루면 나갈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과르디올라 감독이 지금 맨시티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안정된 선택일 수는 있어요.
네.
다른 데 가는 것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나가는 게 메시 자체적으로도 조금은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노우진 씨도 나가는 게 맞다.
저도 지금 현 시기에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지금 네이마르가 빠졌기 때문에 분명히 예전의 공격력, 예전의 바르샤 아닐 거라고요.
네.
음.
근데 이런 모든 짐을 이제 메시 혼자서 짊어지기에는 너무 벅차고, 그리고 이제 많은 비판이 따라올 거예요.
네.
분명히 네이마르가 바르샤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저 정도였구나. 근데 그런 얘기를 그 메시라는 지금 메신인데, 아, 네이마르 덕 때문에 바르샤가 셌다, 이런 얘기 절대 자존심상 못 들을 거예요.
아,
음.
근데 순위 하락은 솔직히 얘기해서 불가피하고, 그렇게 되면 지금 이 입장에서 아까 말씀하셨지만 호날두는 다른 리그에서도
그렇죠.
네.
씹어먹고 왔잖아요.
네.
음.
그럼 메시도 이제는 바르샤를 떠나서 다른 팀에 가서 더 마지막 남은 전성기를 화려하게 누렸으면 좋겠어요.
거의 그렇다고 봐야죠.
좋습니다. 그러면 두 분의 의견이 메시는 떠나야 한다 쪽인 것 같아요. 자, 좋아요. 자, 노우진 씨, 오랜만에 스톱 외쳐주시죠.
네네. 하나, 둘, 셋.
둘, 셋. 잠깐만요.
네.
그냥 뽑아주세요.
자, 오른쪽, 이쪽.
너무 오랜만에 하셔가지고.
네.
좋아요. 좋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외쳐주시고 뽑아주실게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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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떠나야 한다.
아!
떠나야 한다.
좋아요. 정글에서 아주 좋은 기운을 받아오셨어요.
그렇죠.
네.
제가 요거 이렇게 사냥했습니다. <laughs>